2022년 5월 19일 목요게송으로 사야도께서 준비해 주신 게송은 내용이 이제 여러 내용이 많이 있어서 이 게송을 전체로 준비하신 분은 바단타 꼬위다라는 분으로 이렇게 자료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새겨야 할 여러 게송이라는 이름으로 소개가 돼 있어서 그대로 새겨야 할 여러 게송. 첫 번째가 가득 유기 옮기는 모습 본받아 열반 원해 수행자 마음 보호해, 이것이 이제 하나입니다. 이것은 이제 지금 찾아보면 유명한 비유죠. 아시는 분들 있을 겁니다. 상유따 니까야의 자나빠다 깔리안 수따 경국지색경에 나라에 대표되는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 춤추고 노래한다 하면 사람들이 그게 많이 모였겠죠. 그 사이를 기름이 가득 찬 단지를 가지고 지나갈 때 한 방울이라도 흘리면 옆에 칼을 든 사람이 기다리고 있다가 그 사람의 머리를 자른다라고 하면 기름에만 마음을 둬야 되겠죠. 그 춤추는 여인을 보거나 사람들하고 부딪히거나 이렇게 하면 목이 달아날 테니까 그렇게 자기 몸에 대한 새김을 닦으라고 이제 비유가 나옵니다. 그것처럼 가득 가득 찬 유, 기름, 기, 단지, 그릇. 기름이 가득 찬 기름 단지를 옮기는 그 모습, 비유처럼 열반을 원하는 수행자는 자기 마음이 다른 곳으로 잘 달아나지 않도록 보호를 해야 됩니다. 하는 게송이 첫 번째 됐죠. 두 번째 단락은 윤회 여정 저 멀리 내다봐야 해. 이제 윤회 여정을 길기 때문에 과거로부터도 무시 윤회를 해왔고 앞으로도 윤회하라는 일이어서 열반에 벗어나기 전까지는 계속 윤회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저 멀리 내다봐야 돼. 그 윤회 여정이 이제 길면 여정, 윤회, 어떤 그냥 일반적인 여행, 여정, 여행이 길면 그거에 해당되는 여행을 하는 여비도 많이 가지고 여행을 해야 되는 것처럼 많이 비축해야 되는데 여비 없어 곳곳에 위축됐다네. 여비가 없으면 여행은 긴데 여비가 없으면 도달하는 곳마다 여기 이제 미얀마 표현은 이제 좀 얼굴을 이렇게 숙이고 열등감을 느끼고 의기소침해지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제가 위축된다라고 표현합니다. 안 좋은 곳에 태어나면 괴로움을 겪는다는 이런 뜻이겠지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윤회를 할 때 위축 없어 글자 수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막 좀 의기소침하고 안 좋은 곳에 태어나 아니면 사람으로 태어나도 어떤 재산 이런 것으로 열등감이라는 것을 느끼지 않도록 위축되는 일이 없으려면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지금 이 생에 미리미리 잘 여비를 비축해야 됩니다. 위축 없어 지금에 미리 비축해. 무엇을 본받아야 되느냐? 개미들이 조금씩 날라서 모으듯 개미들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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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날라서 모아서 큰 개미탑을 쌓는 것처럼 윤회에 해당되는 여비 보시주게 특히 위빠사나 수행이란 여비를 할 수 있는 만큼 조금씩이라도 모아서 모아서 비축해야 됩니다. 라는 내용으로 사야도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배태스님 다시.
စီခွက်ပြည်လျံတဲ့အဲ့ဒီဘာကကာယဂတာတတိလို့ဆိုတာကိုဥပမာ ကာယဂတာတတိကဆံမေအစရတဲ့32ခွက်ထာတာကိုလည်းကာယဂတာတတိလို့သုံးတယ်။ဝင်လေထွက်လေမှတ်တဲ့အာနာပါနတတိကိုလည်းကာယဂတာတတိလို့သုံးတယ်။
네. 네.
နောက်ကာယ ाနု ပဒနာအစရတဲ့တတိပဋ္ဌာန်၄ပါးကိုလည်းကာယဂတာတတိလို့သုံးတယ်။သုံးခုလုံးကိုယူလို့ရပါတယ်လို့နော်။
원래 이제 이 기름 단지 옮기는 비유는 부처님께서 방금 제가 좀 언급을 했죠. 그 몸에 대한 새김을 그렇게 닦아야 한다라고 할 때 이제 몸에 대한 새김, 까야가타 사띠는 어떤 경우에는 32 신체 부분의 더러움을 관조하는 그것을 의미할 때도 있고, 아니면 우리 몸 거듭 새김의 들숨날숨을 언급할 때도 있고, 아니면 몸 거듭 새김 전체 들숨날숨 네 가지 자세 바른 암부터 해가지고 32가지 더러움까지 다 뒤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 포함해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품 꺼짐 분명한 대상 관찰하는 것도 이것처럼 분명한 대상을 놓치지 않도록 옆에서 칼 들고 있고 누가 여러분들 망상하면 머리를 자른다는 <laughs> 비유는 그렇죠. 그렇게 수행을 해야 됩니다.
ကောင်း တယ်လို့ စီတစ် စက်ကြလို့ရှိရင်အဲ့ဒါသူကထောင်တန်ကြတဲ့ပုဂ္ဂိုလ်အသက်ခံတည်တံကြတဲ့ ပုဂ္ဂိုလ်ဆိုတော့နောက်ကလူသတ်သမားကအဲ့ဒါဒီ ဓားနဲ့ထမ်းပြီးတော့မှဆီတစ်စက်ကျလို့ရှိ ရင်သွေးတစ်စက်ကျအောင်ခုတ်မယ်။ဆီနှစ်စက်ကျလို့ရှိရင်အဲ့ဒါသွေးနှစ်စက်ကျအောင်ခုတ်မယ်ဆိုတဲ့ပုံစံလေးနဲ့နောက်ကနေလိုက်နေတာအမတန်မှသူဟာဒီမိန်းကလေးရဲ့ချင်းဆို တာကတာလည်းမကြည့်နိုင်ဘူးပရိသတ်ကိုလည်းမကြည့်နိုင်ဘူးသူတို့ကြားကနေသွားတာဆိုတော့ ဆီကိုပဲကြည့်ပြီးတော့မှလက်လဲငြိမ်အောင်ခြေလဲငြိမ်အောင်သတိထားပြီးတော့မှသွားရတဲ့အသက်ကိုနော်အဲ့ဒီလိုမျိုး စောင့်ထိန်းပြီးတော့မှသွားရတယ်လို့ပဲလို့ကာယဂတာသတိကိုလည်းမမေ့မလျော့မပေါ့မဆတဲ့သတိနဲ့အဲ့ဒါရှုမှတ်ပွားများအားထုတ်ရမယ်တဲ့ဒါမှနိဗ္ဗာန်ကိုလိုချင်တဲ့ပုဂ္ဂိုလ်ဒီလိုဥပမာပေးထားတာဖြစ်ပါတယ်နော် အတူတူ ပါပဲရှင်မြတ်ပြော
야발. 야발에. 야발. 뼈를 야발에. 야발. 야발. 다시 또 똑같이 말씀했습니다. 어쨌든 여기서 이제 오늘 한 방이라도 흘리면 칼을 든 사람이 머리를 자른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여러분 뭐 한 방울 흘리면 한 방울 피를 흘리게 하겠다 이제 사역께서 이렇게 이제 말로 말씀하신데, 어쨌든 여기서는 원래 원문 경전 원문에 이제 머리를 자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춤추는 그 매우 경국 나라에 하나 둘 있는 매우 아름다운 여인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거기에 빠지죠.
ခေါင်း ဖြတ်
근데 그것도 볼 수도 없고 사람들이 많이 모였기 때문에 그 모인 사람들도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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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기름 단지에만 집중해서 걸어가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수행 주제에 벗어나지 않도록 잊지 말고 계속해서 수행을 해야, 그렇게 마음을 보호해야 열반을 원하는 수행자가 열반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마찬가지로
ဒီဘဝ ဒီခန္ဓာဒီဘဝဒီခန္ဓာကလည်းအရဟတမေအရဟတကိုရဟန္တာပြောင်းအာမထုတ်နိုင်သေးလို့ရှိရင်အနာဂတ်တန္တရာလူဘဝနတ်ဘဝယမဘဝတွေမှာကျင့်လေရအောင်ပါမလို့ဒါနရိက္ခာသီလရိက္ခာသမထဝိပဿနာဘာဝနာရိက္ခာဒီရိက္ခာသုံးမျိုးတွေကိုကြိုတင်ပြီးတော့မှပြင်ဆင်ထားပါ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번 생에 아란이 되면 더 이상 윤회가 없기 때문에 괜찮지만, 보통은 이번 생에 아란이 될 그러한 가능성이 드물죠. 그래서 그렇다면 다시 또 윤회를 해야 되고, 그러면 나중에 계속 윤회할 때 수행할 수 있는 또 보시와 좋은 생에 태어나도록 보시지계 수행이라는 여비를 계속해서 잘 비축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보시지계 수행이란 여비를 바탕으로 열심히 위빠사나 수행하셔서 차례차례 위빠사나 지혜가 향상되셔서 이번 생 이번 몸 이번 부처님의 가르침에 도화가 이지로 열반을 성취하신 거룩한 성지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번 게송 독송하고 마쳐야 되겠죠?
သံပုံ
같이 독송합시다. 가득 유기 옮기는 모습 본받아 열반원의 수행자 마음보해 윤회 여정 저 멀리 내다봐야 해. 여정 길면 여비도 많이 비축해. 여비 없어 곳곳에 위축된다네. 위축 없어 지금의 미리 없. 윤회 여비 조금씩 모아 비축해. 사두 사두 사두.
ခဲနီပရွတ်စိတ်ကိုဥပမာပေးသလိုဘီပြားကိုလေဥပမာပေးလို့ရပါတယ်လို့ချတောင်ဖို့ဟိုတောင်ဖို့ကြီးလေအဲ့မှာလေ ဥပမာလေးပေးလို့ရပါတယ်လို့။
하고 뼈라고. 아니면 이제 벌들이 꿀 모으는 것도 이게 비유를 할 수 있겠죠. 중간에 여비 위축 없어 지금에 미리 비축해 내용이 없네요. 그죠? 이건 내가 나중에 카페에 이렇게 교정해 놓겠습니다. 이상입니다.